제가 날씨 때문에 요새 얼굴이 쉽게 건조해져 가지고 얼굴에 미스트를 무조건 뿌리는 편인데 이 미스트 진짜 강추드리는 편이고 저는 시도 때도 없이 이런 식으로 팍팍팍팍 뿌려주는 편입니다. 일할 때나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로 뿌려주고 이 간식 먹을 때도 뿌려주는 타임을 무조건 가집니다. 자세한 거는 뒤에서 소개해드릴 거고 오늘은 등이랑 이두 day let's go! 안녕하세요. 운동을 사랑하고 꾸준히 땀 흘리고 있는 모든 분들께 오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처음 운동 시작했을 때는 눈에 띄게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무리 열심히 해도 변화가 멈춘 것 같은 느낌 없으셨을까요? 그게 바로 근육 성장 정체기 시절이 저한테도 왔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정체기가 왜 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시기를 극복하고 다시 성장할 수 있는지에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성장 정체기의 진짜 원인은 몸이 적응인 것 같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정체기를 겪으면 내가 노력이 부족한가 운동 강도를 더 높여야 되나 라고 생각할 텐데 물론 의욕을 가지고 더 강하게 운동하는 것은 좋지만 사실 정체기의 근본적인 원인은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죠.
생각보다 우리의 몸은 똑똑하답니다.
우리 몸은 아주 영리해서 반복되는 자극에 빠르게 적응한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매일 똑같은 루틴으로 똑같은 무게를 들고 운동하면 처음에는 몸이 놀라서 성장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아, 매일 이 정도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인식하게 되니까 이 자극에 익숙해지면서 더 이상 성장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근육과 신경계는 탈진 상태에 빠지면서 성장이 멈추게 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정체기를 극복하려면 단순히 힘으로 밀어붙이거나 무작정 강도만 높이는 것보다는 우리 몸에 특히 뇌와 근육에 새로운 자극을 줘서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이 저한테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정체기 극복 해법으로는 주기화 훈련인데 말 그대로 운동의 강도, 횟수, 종류 등을 일정 주기에 따라 체계적으로 변화를 주는 훈련법인데 이 방법을 통해서 몸이 한 가지 자극에 익숙해지지 않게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 과제를 제시해주는 겁니다. 이러한 방식의 구체적인 진행은 3대 운동 위주로 진행해주면 되게 좋았습니다. 물론 저는 벤치프레스는 안 하고 보조가 있다면 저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각 요일마다 운동의 목적을 다르게 가져가는 것이 핵심인데 월요일에 일단 스트렝스, 첫 번째 목표는 근력 증진이라 보시면 돼요. 실패하지 않을 정도의 무거운 무게로 근육과 신경계에 강한 부하를 주어서 근력을 키우면 되고 수요일은 파워인데 두 번째 목표는 폭발력을 기르는 겁니다. 스쿼트와 벤치프레스를 2회씩 5세트를 진행하되 일반적인 벤치프레스랑 다르게 가슴을 바벨에 닿고 1, 2초간 멈췄다가 폭발적으로 밀어올리는 포즈 벤치프레스를 실시하면 좋다고 합니다. 데드리프트는 1회씩 10세트를 진행해서 폭발적인 힘을 내주는 편입니다. 네, 금요일은 금비대로 마지막 목표라서 이제 근육의 크기를 키우는 건데 저중량으로 고반복해주면 좋습니다. 근육이 찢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근육 성장을 유도한다 보시면 되고 매일 다른 자극을 주면 몸이 계속해서 새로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니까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운동 후에 푸석해진 피부를 보면 속상했거든요. 근데 얼굴에 미스트를 뿌리고 피부가 가벼워지는 기분을 느꼈고 운동 후에는 땀과 함께 피부 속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고 열감으로 인해 피부가 민감해지기 쉽다 하더라고요. 그때 방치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을 잃을 수 있다고 합니다. 칙칙하고 생기 없는 피부에 뿌리는 즉시 풍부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서 열감을 빠르게 진정시켜주니까 운동인들한테 미스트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운동하면 진짜 얼굴 찌푸리는 게 일상이라 가지고 꼭 관리 잘 해주셔야 됩니다.